아, 마태복음 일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말씀과 함께 예수님의 이름이 고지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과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구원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큰 범위에서 본다면 사실은 이 두 이름 모두가 다 구원의 은혜를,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같은 뜻을 가진 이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두 이름처럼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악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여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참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고대 사람들의, 이 고대 시대의 사람들은 이 구원에 대한 인식을 전쟁에서의 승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훈련된 병사의 숫자가 많고 또 전쟁에서 사용할 무기가 많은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고대 시대, 시대 전쟁 무기 가운데에 활과 화살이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젊어서 낳은 아들은 무사의 손에 있는 화살과 같습니다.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구원, 곧 승리를 위해서는 반드시 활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활은 있지만 화살이 없으면 승리할 수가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활 없이 화살만 있어도 전쟁에서의 어떤 승리를 위해서 이 무기로 사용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지자 사무엘은 진정한 이 전쟁의 승리가 활과 화살 같은 무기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그리고 신약성경 가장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 말씀 보게 되면 모든 전쟁에서의 구원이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의 구원, 더 나아가 우리 일상에서부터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이 모든 구원의 과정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사실을 구약과 신약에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구원의 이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 우리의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주 화요일 유월 이십오일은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사 주년을 맞는 날입니다. 풍전등화라는 말처럼 인민군에 의해서 나라가 완전히 빼앗길 위기에 놓였지만 삼 년 동안의 전쟁 끝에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정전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정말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지켜왔던 수많은 이 믿음의 선진들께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왜냐하면 인민군에 의해서 우리나라는 완전히 빼앗길 뻔했습니다. 그러다가 오천분의 일 확률이라고 합니다. 그 오천분의 일 확률을 가지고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다시 나라가 싸워낼 수 있었고 정전될 수 있는 이 모든 과정들, 정말 기도했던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민족의 구원, 나라의 구원입니다. 나라와 민족이 처해 있는 문제와 위기 앞에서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마땅한 일입니다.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해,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오늘 우리의 삶이 구원받기를, 오늘 우리의 삶에 구원의 은혜가 허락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는, 아니 이 땅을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은 사실 우리의 매일매일의 일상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 삶에 생명을 허락해 주셔야만 오늘 내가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구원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말씀과 기도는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 가운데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문제나 삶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방식으로도 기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간혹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갑자기 자기 인생에 찾아온 이 문제 앞에 서게 됐을 때 오 주여라고 외치는 경우들도 보게 됩니다. 믿는 우리 역시 우리의 기도 내용을 살펴보면 주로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들 또는 우리의 바램, 우리가 현실에서 겪고 있는 아픔과 고통의 문제에서 호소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 기도의 그 내용의 전부일 때가 있습니다.
그럼 성경은 우리가 무엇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을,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 잠언 삼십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소서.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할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잠언서는 솔로몬의 지혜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지혜자는 사람이 본질적으로 어떤 존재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어떤 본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알았기 때문에 지금 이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거짓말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일상에서 가난하든 부유하든 언제까지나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겠습니다라고 자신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이 지혜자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 입에서, 오늘을 살고 있는 내 입에서 허황된 거짓말을 멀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주시는 것들로 만족하며 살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으로 쓰임받으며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십 일 내내 금식하셔서 매우 배가 고프신 상태셨습니다. 근데 그때 마귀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기 위해 시험을 해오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시험의 중요한 요소는 물질의 문제였습니다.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주님께 이 돌들로 떡을 만들어서 먹으라라고 하는 유혹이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그 마귀의 시험 앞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물질은 우리의 일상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물질의 문제가 우리의 영적인 생활을 얼마든지 흔들 수 있는 시험거리가 된다는 사실을 이 예수님의 시험 받으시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서 넘겨버린 배신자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려는 자들이 가룟 유다에게 돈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자 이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할 그 좋은 기회를 엿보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은 우리 일상에서 필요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지나치게 욕심을 갖거나 물질이 내 삶의 전부라고 하는 큰 오해에 빠지게 되면 우리에게 허락된 인생도 우리 자신이 받을 축복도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서도 얼마든지 철저하게 근본까지 무너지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물질, 그 필요의 모든 공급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 삶의 필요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기도할 특권을 가진 우리라고 한다면 마땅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더욱 중요한 사실은 내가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내 삶을 통해 이루어가고 이 믿음의 길 위에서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능력을 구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과 십 절을 통해 이렇게 당부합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은 그 자체로 악한 것이 아닙니다. 돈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오늘 우리의 일상에서 꼭 필요로 하는 문제를 구할 때 그 물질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나에게 주시기를, 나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기를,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욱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오늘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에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물질의 문제 때문에 넘어질 수 있고 우리의 소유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 나에게 필요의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내 삶을 구원해 주십시오. 오늘 나에게 허락하신 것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구원받은 자의 합당한 성도의 삶으로 오늘 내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구원의 은혜로 응답하십니다. 오늘 나에게 구원의 은혜 주시기를 간구하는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일상의 모든 것의 공급이 하나님이심을 발견할 때 우리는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히브리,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돈 없이 물질 없이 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밤낮으로 일을 하고 또 우리의 상황이 가능한 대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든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수고의 땀을 흘릴 수 있는 것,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얻은 그 물질을 가지고 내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내 삶의 진정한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행복과 불행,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여기에 이 모든 기준이 물질이나 돈이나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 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기준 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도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일용할 양식, 우리 일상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만 내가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천천만만의 금은 보화가 쌓여져 있습니다. 십 년을 먹고 이십 년을 먹어도 사라지지 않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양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내게 많은 소유가 있어도 그 많은 것들 가운데에서 단 한 움큼도 내가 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부자입니다. 가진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안타까운 일은 정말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지만 내게 없는 것, 내게 부족한 것들을 찾으면서 거기에 몰두해 있는 삶이 참으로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좋은 집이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내가 충분히 먹고 마실 수 있는 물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것에 집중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자신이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께 우리 삶의 필요의 문제를 구하는 믿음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기도라는 책에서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노르웨이의 저술가 오 할레스비는 기도라는 짤막한 책을 쓰면서 기도를 무력함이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마음과 정신의 상태로 정의한다. 개인적으로는 기도란 무력한 인간에게 주어진 특권이라고 생각한다. 기도와 무력함을 떼어놓을 수 없다. 오로지 무력한 이만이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다. 그런 기도는 복음적인 신앙이 겉으로 드러난 결과다. 영적으로 완전히 파산 상태임을 고백하지 않고는 그리스도가 베푸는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거스틴은 세상에 의지할 이가 없으며 절망뿐이라고 고백하기 전에는 진정으로 기도할 수 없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삶에는 늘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떤 특별한 일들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술 앞에서, 사업장의 어떤 중요한 기로 앞에서, 우리 자녀의 진로 앞에서, 이런 그 어떤 특별한 일들 앞에서 우리는 더 많은 비중을 두고 더욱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오늘이라고 하는 아주 작고 아주 평범한 일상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오늘 우리의 삶이 구원받기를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눈을 뜨고 호흡을 하고 음식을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만남을 갖는 이런 평범한 일상이 우리는 마치 저절로 나에게 주어지는 것처럼 쉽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내 삶을 온전히 맡겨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도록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나의 삶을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가 살 수 있도록 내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기도로 하루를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글처럼 나 자신이 무력하고 연약하고 정말 기도하지 않고서는 살기 힘든 삶이라는 것을 알 때에서야 비로소 그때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내게 허락하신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기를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옛날에 비행기를 떠올려 보시면 지금과는 다르게 비행기 앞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프로펠러가 돌고 있죠. 이 프로펠러가 엔진의 힘을 받아서 강력하게 돌아야지 그 힘으로 하늘을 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비행기로 사람을 태워서 운송하기도 했지만 음식물을 실어서 옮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그 비행기 엔진에 쥐가 들어가서 그 쥐가 엔진을 갉아먹는 일이 잦게 있었다고 합니다. 쥐가 엔진 속에 들어가서 엔진을 갉아먹으면 하늘을 비행하는 중에 엔진이 멈춰서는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왕왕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베테랑 조종사들은 쥐를 잡으려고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비행을 하면서 고도를 높이 올려서 더 높이 올라갑니다. 기압이 점점 높아지고 산소가 점점 없는 곳, 곳까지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보게 되면 쥐가 다 죽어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는 쥐들이 우리 안에 들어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담고 있어야 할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 쥐가 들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도록 우리 삶을 갉아먹는 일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해당이 되고 우리 모두 역시 해당이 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롭게 예배를 잘 드리고 나서 다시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나서게 됩니다. 경배와 찬양을 통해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찬양을 드리고, 대표기도로 우리의 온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고 헌금을 하고 선포되는 말씀을 붙들고 경배와 찬양을 하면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는 그 거룩한 열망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섭니다. 그런데 세상을 향해 다시 나아가는 나의 모든 행실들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입에서 어떤 말들이 더 많이 표현되고 있는지, 내 마음의 중심이 내 행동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마친 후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그 잠깐 사이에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우리가 바르게 삶을 살지 못하도록 하는 그 쥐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조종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볼 때가 있습니다. 보지 못하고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봐야 합니다. 그 추악스러운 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내 삶에 진정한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쥐가 들어있다는 것을 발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서 더욱더 영적으로 높이 날아올라야 합니다. 오늘 내 삶에 내 영혼을 갉아먹고 그래서 구원의 은혜를 잊게 만들고 내 삶이 죄의 종노릇하면서 죄에 방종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높이 날아야 합니다. 오늘 내 삶에 허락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놓지 않기 위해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한다는 것은 그저 몇 마디 말 정도로 전혀 집중력 없이 웅얼거리는 것, 그 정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라고 하는 말은 그저 말로서만 고백되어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몰입되어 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되어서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앙적인 표지입니다. 때로는 기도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앉았는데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할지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내 삶을 구원의 완성으로 이끄시는 하나님께 더욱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다해 간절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노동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때로는 씨름을 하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설렁설렁 대충대충 그냥 시간만 때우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더욱 하나님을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 삶을 하나님께 더욱 의지해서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 삶에 허락하신 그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점차 점차 비상하게 될 때 오늘 내 삶을 괴롭게 하는 이 쥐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삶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말들이, 감사하는 마음이 내 삶을 통해서 더 많이 표현되고 있는지, 아니면 수군수군하고 비방하고 정죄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표현들이 내 입술과 내 마음을 통해서 내 행동으로 표현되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도 모른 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그 사실을 알게 하실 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삶을 구원해 주십시오. 오늘 내 삶에 구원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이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내 삶이 구원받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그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나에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은혜를 공급하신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만큼 부족하고 나만큼 연약한 사람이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 또 오늘 하루하루 내 삶에 임한 그 구원의 은혜가 영원한 삶까지 영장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실 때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나를 구원하옵소서, 오늘 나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은혜로 가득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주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삶에 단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연약한 우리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호흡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가족을 주시고 교회 공동체를 주심을 믿습니다. 구원받기에 조금도 합당하지 못한 우리를 구원하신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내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오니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